예, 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제이디케이를 설치하고 Maven을 설치하고 이어서 Eclipse까지 설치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번 시간에는 Eclipse 앞서 설치된 것을 이용해 갖고 한번 샘플 프로그램을 작성해 볼 건데요. 이 과정에서 저희가 어, 폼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폼 안에 TestNG를 어떻게 plug-in 시켜서 TestNG 모듈까지 같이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지 그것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여러분께서 파일을 갖다 creation하고 그 다음에 파일을 import 받아야 되는데, 제가 그 샘플 프로그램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걸 보시면 그냥 이걸 받으셔 갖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하단에 그 설명란에 링크를 갖다가 걸어 놓을 테니까요. 어, 방문하셔 갖고 다운로드 받으셔 갖고 import 하셔갖고 쓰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저는 지금 GitLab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itHub를 그전에도 써봤는데 GitHub보다 GitLab이 훨씬 더 어, flexible하고 어, 지원이 좀 다양하더군요. 그래서 GitLab을 갖다가 지금 재빨리 갈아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GitLab을 쓰시기 바랍니다. 자, Bitbucket도 써봤고요. 근데 GitLab이 제일 낫더라고요. 자, 그러면 어, 이제 시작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링크에 오셔갖고 다운로드를 먼저 받으신 다음에 clone을 다운 받으셔서 여러분께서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cloning을 해야 되는데 이 cloning 하는 방법에 대한 거는 제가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긴, GitLab 그 유아이를 갖다 직접 이용하시는 방법, 그 다음에 GitLab window를 이용하시는 방법, 또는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zip 파일로 다운로드 받는 방법, 그 다음에는 저는 많이 쓰는 게 Sourcetree인데요. 어, 좀 전에 보셨다시피 이 Sourcetree를 통해서 저는 주로 commit하고 push를 갖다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Sourcetree를 통해 갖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주로 많이 쓰는 게 Sourcetree이기 때문에 어, 방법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나중에 혹시 어, 필요하시면 다시 다음 시간에 다른 시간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어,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는 폴더가, 폴더가 여러분께서 지정한 장소에 생성이 될 겁니다. 그 생성된 폴더를 한번 이제 import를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이제 여러분께서 사용하시기 좋은 여러 가지 에디터 중에서 그 가운데서 제가 지난 시간에 깔았던 어, Eclipse죠. Eclipse 에디터를 통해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clipse를 load해 주고요. Eclipse를 load하고 난 뒤에는 여러분께서 이런 화면을 보실 텐데요. 이런 화면 중에서 Import Play Project 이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파일 가셔갖고 여기서 import가 또 있습니다. 그 import 클릭하셔도 되고 똑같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런 윈도우를 보게 되는데요. 이 가운데서 저희가 할 거는 Maven입니다. 그래서 Maven을 좀 확장해 주시고요. 그 가운데서 어 저는 기존에 있는 걸 다운로드 받은 거니까 여러분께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있는 걸 다운받는 것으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existing, existing Maven project. So 이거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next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폴더에서 다운로드 받은 부분을 갖다가 찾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서 다운받아야 되느냐 이렇게 찾게 됩니다. 그럴 때 browse를 해주시고 어디서 받아야 될까? 어, 쭉 먹어서 Test Automation Starter라고 저는 바로 이게 폴더가 보이는데요. 만약 폴더가 안 보이시는 분은 여러분께서 만약에 아, 다운로드 받으신 자리를 기억하시면 그리로 가시면 되는데 대부분 그 내 문서, 내 문서 밑에 있습니다. 내 문서 밑에 있기 때문에 그 document 폴더요. 그 밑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 찾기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클릭 요걸 해주시고요. 어, Test Automation Starter라고 저는 지금 어, 다운로드 받은 게 있습니다. Cloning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를 선택합니다. 폴더를 선택하게 되면 그 안에 pom 엑스엠엘이 있으면 자동으로 이게 체크됩니다. 만약에 pom 엑스엠엘이 없는 폴더를 선택했으면 이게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잘못된 폴더를 선택하신 거니까요. 그럴 때는 이제 정확한 폴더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선택이 자동이 됐으면 준비는 다 끝난 겁니다. Finished 버튼을 누르고요. 누르면 좀 있다가 이렇게 Project Explorer가 정리가 됩니다. 이것을 한번 확장해 보면요. 여러분께서 source test, source test resource. 다시 말해서 소스와 어, 소스 온, 소스 밑에 있는 폴더 두 개인데요. 테스트, 제, 어, 테스트 밑에 다시 자바가 있고 테스트 밑에 resource 두 개 폴더가 이제 보입니다. 크게 두 개 폴더가 이제 보이고요. 하나의 그 자바 파일, 자바 클래스 파일이 있고요. 하나의 어, execution 하기 위한 configuration 파일이 있습니다. 어, 이 configuration 파일은 바로 반드시 필요한 TestNG에서 반드시 필요한 configuration 파일입니다.
자, 그건 TestNG 설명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클래스 파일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pom 엑스엠엘이 보일 겁니다. README도 보이는데 README는 그냥 글자 그대로 코멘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뭘 logging했다, 뭐, 어, 어떤 것을 갖다가 check-in했다 라는 걸 갖다가 설명하는 거니까요. 글자 그대로 그거에 대한 설명이니까 어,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멘트입니다. 자, 그럼 pom XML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하시고요. pom 엑스엠엘을 더블 클릭하시면 그 파일이 load가 되는데요. 파일이 load에 한번 봅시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 좀 윈도우를 확장하겠습니다. 자, 윈도우를 좀 확장해서 보면 더 많은 걸 볼 수 있죠. 어, 봅시다. 처음에 나오는 것들이 모델 버전, 뭐 모든 attribute에 대해서 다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거는 Maven 시간이 아니라 Maven을 이용하여 프로그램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 몇 가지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아, group 아이디, artificial 아이디는 여러분께서 이미 아시겠지만 group 아이디는 혹시나 여러분께서 만약에 특별한 그 그룹을 갖다가 지을 때 나, 차후에 또 다른 앱을 갖다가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셨을 때 이건 어느 그룹에 속한다고 해서 관리하기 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그 용도로 쓰시면 되고요. artificial 아이디는 바로 프로그램 앱의 고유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어, 이름이 test starter다. 그러면 여러분께 test starter로 이름을 지어갖고 그냥 진행되는 거죠. 여러분 고유의 명칭 갖다가 한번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정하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버전, 버전은 공공일 스냅샷이 기본적으로 이제 집어넣게 되어 있는데요. 어, 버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versioning을 할 수 있는 규칙을 갖다 여러분께서 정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자동으로 들어간다기보다 어, versioning하는 그 코멘트성이 강합니다. 나중에 어, 차후에 jar 파일을 packaging 하시거나 그런 공식적인 jar 파일을 만드시게 되는 그런 경우에는 이 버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테스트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버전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jar 파일을 앞으로 저희는 jar 파일을 고정적으로 만들어서 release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jar 파일을 실시간으로 생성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jar 파일을 실시간으로 생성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 테스트 build를 매번 돌린다는 얘기입니다. 매번 컴파일하고 매번 돌린다는 얘기예요. 그런 왜 그러냐면 저희가 코드를 바꾸고 어, 코드 바꾼 것에 대한 결과, 이 코드를 바꾸는 것은 바로 테스트 프로그램입니다. 테스트 프로그램의 코드를 바꾸는 것이 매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테스트 오토메이션에서는 어, 이 버전보다는 그 코드를 매번 바꿔서 현장에서 runtime으로 running하는 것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번 코드가 바뀌는 그런 식의 저 전개가 진행되는 거죠. 그래서 테스트 프로그램을 상당히 flexible 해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어, 현장에서 마-, 바꿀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여기다 많이 삽입을 하게 되죠. 그래서 버전이 여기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또 중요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프로그램이 예를, 예를 들면 테스트 프로그램이 시스템 프로, 시스템 테스트 프로그램이다. 그러면 무슨 무슨 시스템 할 때는 이 버전, 무슨 무슨 시스템 할 때는 저런 버전. 그래서 다르게 설-, 테스트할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구분하는 데 쓰기도 합니다. 자, 용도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TestNg 버전이 여기서 보입니다. 이건 저희가, 제가 여기서 variable로 선정을 해 놓은 건데요. variable, property라는 그 attribute 안에 집어넣어 줬는데요. 일일이 그 업그레이드, 매번 업그레이드 되는 걸 갖다가 쫓아가기가 쉽지 않아 갖고 아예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칠 점 영을 TestNG 버전 칠 점 영을 사용하겠다. 나는 TestNG 칠 점 영 버전을 사용하겠다. 지금 최신 버전 이보다 더 높을 텐데 그냥 저는 TestNG 칠 점 영 버전을 사용하겠다. 그리고 소스는 엔코딩 되어 있는 게 유티에프 에잇 포맷으로 되어 있다. 이 코드로 encode 되어 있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아예 요걸 계속 쓰겠다는 거죠. 요걸 그럼 어디다 쓰느냐? 바로 요 밑에서 TestNG 버전이랑 variable 바로 여기서 쓰고 있습니다. 밑에 dependency 안에 보면 첫 번째로 TestNG가 dependency 들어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TestNG를 이 프로그램에서는 쓴다. TestNG 라이브러리를 여기서 반드시 집어넣어라. include 시켜라 라는 어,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거를 설정해서 집어넣어주면 TestNG 모듈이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ependency 안에 dependency로 집어넣습니다. 여러, 만약 여러 개, 여러 개의 다른 모듈이 첨가해야 된다. 라이브러리를 갖다 쓰겠다 그러면 여기 계속 add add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build 섹션에 가서 봤을 때 기본적으로 뭘 plugin을 집어넣냐면 어, Oracle Apache Maven plugin, Maven plugin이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집어넣어야지 Maven build 하는데 좋습니다. 그리고 Maven build 하는데 configuration으로서 suite XML 파일을 갖다가 파라미터로 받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project base directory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로 이 root 폴더가 되는 거죠. 프로젝트 root 폴더를 자동으로 잡아서 집어넣어 주니까 여러분께서 어느 폴더에다가 집어넣든 간에 상관없이 어느 위치에 있든 간에 이 프로젝트는 어, 이 build는 파일은 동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는 두 번째 plugin이 Maven plugin 컴파일러입니다. 첫 번째 거는 결과에 대해서 아니, 아니죠. 결, 결과에 대해서 추적하기 위해 verification 하기 위한 configuration이고요. 두 번째는 결과가 아니라 이것은 컴파일하기 위한 configuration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자바 일 점 팔을 어, 일 점 팔 버전을 사용하겠다. 나는 컴파일러는 자바 일 점 팔, 그 다음 Maven은 삼 점 칠 점 영 이 버전을 사용하겠다 라고 여기 지금 정의되어 있죠.
또 다른 걸로 이제 세 번째는 이제 Maven plugin 어떤 거냐면 이거는 jar를 만드는, jar를 생성하게 될 때 만약에 테스트 jar 파일을 생성하게 될 때는 이 조건으로 생성하라라고 명령 내리는 겁니다. 그래갖고 implementation entry true, specification entry true 이런 식의 옵션을 합니다. 자세한 옵션은 나중에 어, 구글링에서 참고해 보시고요. 별로 이거 없어도 크게 돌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돌리는 데는. 이거는 jar를 만드는 데 특별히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간단한 어, 조그만 pom 엑스엠엘입니다. pom 엑스엠엘은 어, nmake 같이 그 nmake 같이 여러 가지 파라미터를 갖다 설정할 수 있는 Visual C에서 nmake 같이 그렇게 여러 가지 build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을 아예 미리 여기다 설정해 놓는 그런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uild command요. 그래서 그 build command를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이어서 이제 한번 샘플 프로그램 한번 보여드릴게요. 샘플 프로그램을 한번 오픈해 보죠. 자, class name은 씨에이치 삼공일로 지금 집어넣고요. 씨에이치 삼공일로 했는데 import를 합니다. import Oracle TestNG annotation test라는 걸 import 했습니다. 일단 에디터 안에 들어가시면요. 에디터 안에 들어가시면 그냥 import 하셔도요. org org testng 이렇게 타이핑 하시면 이미 그 쫓아옵니다. 에디터가 쫓아와서 다음에 뭘 넣어줄 건지 도와줍니다. annotation 어, annotation 예, annotation 여기 있죠. annotation and all이냐 아니다. 테스트다. 테스트만 하겠다. annotation 테스트만 하겠다. 이런 식으로 타이핑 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편하다는 겁니다. pom 엑스엠엘만 설정을 잘 해주시면 나머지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클래스를 지정할 때 이제 single test라고 저는 명명을 했습니다. 테스트 클래스 이름은 single test. 그 다음에 어, 세 개의 테스트를 갖다가 정의해 봤습니다. 테스트 정의하는데 규칙이 있습니다. annotation test는 뭐냐면 test case다. Annotation test라고 이렇게 한 거는 test case라는 걸 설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test case. 이 annotation은 여러 개가 있는데요. Annotation 이제 그 다음 뒤에 나오는 여러 가지 annotation에 대해서는 차후 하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test case라고 정의하는 부분이 바로 annotation test랍니다. 이 테스트를 정의하는 순간 요 뒤에 써지는 function은 function은 전부 다 테스트 케이스를 의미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테스트 케이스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의 이름을 저는 test web이다 했다. test web이라고 지정했고요. 그 다음에 return 값은 void로 했습니다. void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return 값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는요. 왜냐하면 모든 것에 대한 결과 리, 어, 결과를 받아들이는 거는 TestNG 컨트롤러가 자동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습니다. return을 하셔도 어, 여기서 void로 하, 했습니다. void를 한 다음에 test web이라고 이름 짓고요. 그 안에는 별다른 테스트 로직은 없습니다. 그러나 System out println에서 어, 화면에다 프린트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어, test mobile 이런 식으로 타이핑하게끔 했고요. 두 번째는 좀 다르게 해서 test mobile, test 에이피아이. 어, 첫 번째 거가 좀 잘못됐네요. 첫 번째 걸 이번 기회에 한번 고쳐볼까요? test web, 야, test web이라고 썼습니다. 자, test web이라고 썼으니까 이젠 저 이것을 수행하게 되면 test app, test mobile, test 에이피아이라고 출력되겠죠. 한번 그렇게 출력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지요. 음, 예, 한번 command window를 띄우고요. Command를 띄워봅니다. 그 다음에 폼이 이미 여기 있기 때문에 컴파일해서 돌립니다. 컴파일해서 돌릴 때 maven clean test라는 걸 돌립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어, 메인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것은 메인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source main 하고 했던 그런 보통 developing 하는 쪽에서는 source main이라는 그 폴더가 있는데 이건 테스트 프로그램만 존재하기 때문에 source test로 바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source main이 없기 때문에 어, maven install, clean install 뭐 이렇게 해도 하셔도 되지만 어, 주로 테스트 프로그램을 갖다가 진행 그 돌리기 위해서는 그냥 clean test라는 그 명령만 내려도 됩니다. 그래서 maven clean test를 보내면요. 좀 있다가 얘가 지금 처음 돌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Maven repository의 모든 라이브러리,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가지고 옵니다. 가져오는 걸 먼저 앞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수행해야 될 프로그램을 돌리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test 에이피아이, test mobile, test web이라고 찍혔습니다. 아, 성공적으로 잘 수행됐네요. 그리고 build success라고 했고 테스트 세 개가 에러 없이 잘 수행됐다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이 test execution configuration에 대한 설명입니다. test configuration이 들어가 있는 test suite, test suite 엑스엠엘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 이것은 TestNG와 약속되어 있는 configuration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doctype이 TestNG의 어, 포맷이다라고 여기 정, 정의를 했습니다. 그 TestNG의 포맷은 무엇이냐? Suite, test, class, class name 어쩌고 저쩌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suite는 test suite name, 아, test suite name입니다. Test suite name, test suite, suite name, test suite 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어, 테스트 이름은 same sample group. 어, test suite는요, 일종의 커다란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스트 케이스가 한, 예를 들면 테스트가 한 백여 개 된다. 백여 개 되는데, 그 가운데서 어떤 테스트는 UI 테스트고, 어떤 테스트는 그냥 에이피아이 테스트고, 이렇게 구분을 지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test suite 전체는, 어, 예를 들면 sanity다. Sanity 테스트다. Regression 테스트가 아니고 sanity 테스트다라고 식으로 정해버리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sanity test suite 안에 있는 small group인 어, UI 테스트들은 하나의 클래스식으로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클래스식으로 어, 이것은 UI 테스트, 이거는 에이피아이 테스트 이런 식으로 합니다. 클래스들은 각각 다시 또 어, small test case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grouping하기 위해서 그룹, 그룹, 그룹 하기 위해서는 multi lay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계층으로 지원되는 어, 다계층으로 지원되는 configuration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상위 계층이 제일 상위 그룹이 suite, 그 다음이 테스트, 그 다음이 클래스. 이 클래스 밑엔 뭐가 있다? 테스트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단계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result report를 보시게 되면 어, 그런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지금과 같이 이렇게 sample group이라고 이름 지었고요. 어, 그 다음에 class name은 씨에이치 삼공일 single test입니다. 씨에이치 삼공일 single test는 뭘 뜻하냐면 상, 씨에이치 삼공일이란 class name, 그 다음에 어, single test란 class name이죠. 씨에이치 삼공일이란 package name, 그 다음에 single test라는 class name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앞에 거는 패키지, 뒤에 거는 클래스. 그래서 합쳐갖고 class name에다가 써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관리가 되죠.
자, 그러면 이것을 돌려, 돌리고 난 후에 그럼 무엇을 확인할 수 있느냐? 한번 가보시죠. 지금 폴더 안에 폴더 안에 새로운 게 생겼습니다. 타겟이라는 폴더가 생겼습니다. 컴파일이 끝나고 나와서 수행되고 나면 타겟이라는 폴더가 생기는데요. 타겟이라는 폴더 안에 보면 이렇게 네 개의 파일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그 가운데 Surefire Report라는 곳을 가보죠. Surefire Report에는 바로 아까 지금 그렇게 plugin에서 집어넣었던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plugin에서 집어넣은 게 있었죠. pom 엑스엠엘에 보시면 pom 엑스엠엘에 보면 Surefire plugin이라고 있습니다. 왜 Surefire plugin이 여기서 필요한가? Surefire plugin이 TestNG configuration을 받아들여 갖고 리포트를 만들어냅니다. 어디에 있느냐? 바로 emailable report라는 거가 만들어지죠. Emailable report 또는 다른 게 또 있지요. TestNg 엑스엠엘, TestNg result 엑스엠엘 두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예. 자, TestNg 엑스엠엘은 나중에 보고요. Emailable report 에이치티엠엘 봅니다. 자, report XML, emailable report 에이치티엠엘을 클릭하시면 여러분께서 아까 진행한 테스트 결과를 여기서 간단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HTML 포맷이고요. 자, sample group이라고 제가 저희가 지정한 게 있었죠. TestNG 그 configuration 파일에서요. 그 다음에 세 개 파일, 세 개 테스트 케이스가 그 안에 있었죠. 저희가 확인했었죠. 테스트 에이피아이, 테스트 모바일, 테스트 웹. 자, 이 세 가지가 다 printout이 정확하게 됐고요. 이 세 개가 정확하게 수행됐기 때문에 passed라고 여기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fail이 되면 어떻게 됐을까요? fail이 되면 여기가 fail이라고 되고 어, 배경색은 빨간색으로 지정됐을 거예요. 빨간색으로 표현되고 이건 실패했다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자, 이런 리포트가 여기에 포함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TestNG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습니다. 앞으로 여기다가 조금씩 조금씩 어, 모듈을 좀 더 add 시키고 기능을 add 시켜 갖고 TestNG에 대해서 한동안 어, 공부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TestNG 공부가 어느 정도 된 뒤에는 이제 Selenium 쪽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어, TestNG를 잘 이해하고 넘어가야 그 다음에 Selenium 단계까지 들어갔을 때 헷갈리지 않기 때문에 이 과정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운로드를 꼭 받으셔갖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